이번에 칠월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죠. 거기서 나온 얘기가 연준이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고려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줄줄이 미디어에서 나온 얘기가 인플레이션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미국 연준이 긴축 정책을 강화하고 금리를 또 올릴 수 있다는 얘기라서 이런 불안감이 지금 계속 고조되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중국까지 컨트리가든이 디폴트 위기에 빠지면서 지금 중국의 부동산 개발 업체들도 줄줄이 파산할 수 있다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죠. 지금 미디어에 쏟아져 나오는 얘기들이요. 지투 중국이 어쩌다, 차이나 리스크에 쏟아지는 경고, 그리고 중국 회사채 디폴트 올 초 이후 최악이다, 주택시장 침체도 훨씬 심각하다 하면서 지금 중국 부동산 금융 디폴트 우려가 고조되고 신탁회사 중룽도 신탁투자 상품 수십 건이 연체가 됐다고, 이런 식으로 미디어에서 엄청나게 공포심을 조장하고 지투인 중국이 뭔가 파산할 것처럼, 그러니까 중국이 망할 것처럼 이런 시장이 조성되고 모두가 공포에 질렸을 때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조금씩 기회를 보셔야 돼요. 이것만 몸에 체화시키면요, 차트 볼 줄 몰라도 되고 거시경제 몰라도 됩니다. 이런 심리 지표만 잘 활용해도요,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완전히 폭망할 확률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에 대한 불안감이 계속 조성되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중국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중국은 공산당이죠. 이런 위기가 터질 것 같으면요, 중국은 정부 차원에서 주식 순매도 하지 말라고 해요. 하루 매도 규모가 매수보다 많아서 안 돼. 그냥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해버려요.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시장이 대폭락하고 비트코인 망하고 그렇게 될 거면 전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바보도 아니고 비트코인이 디지털 황금이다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여러분들이 래리 핑크보다 영향력이 있고 래리 핑크보다 재산이 많다? 그땐 여러분들 소신대로 해도 되죠. 근데 어쨌든 간에 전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 일경 이상의 자산을 굴리는 씨이오가 왜 비트코인은 디지털 황금이라고 얘기를 했을까? 그리고 비트코인은 금융혁명이고 이티에프까지 신청을 했을까? 어차피 큰 방향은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펑자오도 항상 월가에 얘기하는 부분, They want to buy cheap. 그들은 절대 비싸게 모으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들은 싸게 많이 모아야 합니다. 뭘 모아야 하냐? 디지털 황금이죠. 앞으로 미국의 부채가 전례 없을 정도로 미친 듯이 상승할 거고 또 금리 올려버리면 미국은 엄청난 부채 이자를 감당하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려면 머니 프린팅하고 돈 찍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도요. 이런 식으로 디폴트 오고 침체 오고 하면은 중국이 할 수 있는 건 공산당이니까 주식 못 팔게 막고 그 다음에 돈 찍어서 수혈해서 막아버리는 거죠. 돈을 찍어내는 수밖에 없죠. 그러려면요, 우리는 점점 가치가 떨어지는 이 화폐를 뭘로 바꿔놔야 합니까? 그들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고요. 또한 최근 비트코인 포 프리덤이 얘기해준 지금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보면 여러분들, 비트코인 거래소가 불과 이천이십 년도까지만 해도 쓰리 밀리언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절반 수준으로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확연히 줄었고, 또 비트코인 포 프리덤이 얘기한 부분, 그들은 충분히 쌓였다고 느낄 때까지 계속 현물 이티에프를 거절할 거예요. 왜냐면 그들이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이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바로 승인해버리면 개미들이 다들 너도 나도 야 이제 불장이다 하면서 몰려들기 전에, 그 전에 이런 식으로 미디어 언론에서 불안감 조성해놓고 그들이 충분하게 장기적으로 매집해서 수량을 모아갈 수 있는 그 시간을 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게 구월 달에 에스이씨가 블랙록에 첫 현물 이티에프 심사를 하죠. 근데 쉽게 승인해주지 않을 겁니다. 최종 기한까지 끌고 가서 마지막 데드라인, 내년 일 분기에 승인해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들은 어느 정도 본인들 축적이 완료되면 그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고 그때 되면 비트코인 천만 달러까지 갈 수 있을 거예요. 좀 과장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적어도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정식으로 승인되고 엄청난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면 적어도 지금 가격의 두 배, 세 배 이상 가는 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 아닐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를 말씀드리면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이 대형 금융기관들이 운용하는 에이유엠, 총 자산을 보면 약 십오조 달러 정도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월가의 이런 대형 금융기관들 전체 운용자금에서 오 퍼센트로만 비트코인을 매수한다고 해도 두 배, 세 배 가는 거 너무 쉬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런 월가의 기관들도 앞으로 침체 와서 비트코인 다 망하고 제이의 중국발 리먼 사태 터져서 경제가 완전히 붕괴된다면 전 세계 엘리트들, 똑똑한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이 월가의 금융기관, 금융 엘리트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했을까요?
그들은 이미 지금 알고 있어요. 만약에 정말 경기 침체가 오고 지금 중국발 리스크 디폴트가 터졌을 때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꼭 리스크 hedging 수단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비트코인이라는 거. 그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그냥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상승 예상 종목들 제가 알려드릴 건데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보내주신 분들은 이미 저와 같이 수익 올리고 계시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뭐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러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무섭잖아요. 확신도 안 생기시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해나가자 이 말입니다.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